Superheroes cannot be allowed to exist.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맨입니다. 오늘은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팔콘과 윈터솔져의 에피소드 1, 2화에 대한 줄거리와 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었던 점들을 총정리해보려고 합니다.
Good talk.
1화. 이야기는 벌써 6개월째 공군과 협력 중인 팔콘의 작전에서 시작됩니다. 이들은 납치된 공군 장교 캡틴 바산트를 탈환해야 했는데, 블립 현상 이후 한때 미국과 우방국이었던 국가들이 등을 돌렸고, 때문에 미 공군은 팔콘에게만 의존해야 하는 상황. 하지만 그에겐 업그레이드된 레드윙과 팔콘윙이 있었기에 작전 수행이 불가능한 리비아 국경을 넘기 전 캡틴 바산트를 탈환합니다. 그 후 워싱턴 DC로 향한 샘. 그는 스미소니언 박물관에 세워진 캡틴 아메리카 기념관에서 연설을 하게 되었는데,
Either one of you know where the Smithsonian is? I'm here to pick up a fossil.
스티브의 죽음과 방패가 갖는 의미에 대해 연설을 하고 그가 물려준 방패를 기증합니다. 연설 후에 샘에게 다가온 것은 워머신인 제임스 로드. 두 사람은 잠시 대화를 나누게 되는데, 그는 샘에게 왜 캡틴 아메리카의 역할을 물려받지 않는지 물었고, 샘은 방패가 그저 스티브의 것으로 느껴진다 이야기합니다. 비슷한 시각, 버키는 냉혹한 킬러로 활동하던 때에 악몽을 꾸고 있었습니다. 이 꿈에서 사람들을 죽이고 작전지에 있던 평범한 목격자도 죽이게 되는데, 와칸다에서 지내는 동안 평온했던 그는 다시 정신적으로 무너지기 시작한 상황. 미국 정부에서는 그가 저지른 일들을 무마해주는 조건으로 그의 정신적인 상태를 공유하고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하는 것을 내걸었는데, 상담사는 그가 윈터솔저였을 때 관련자들을 모두 찾아가서 첫째, 불법적이지 않게, 둘째, 누구도 다치게 하지 않고, 셋째, 나는 더 이상 윈터솔저가 아니다. 나는 제임스 뷰캐넌 반지다. 너를 찾아온 것은 내가 더 나아지기 위해 노력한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이다. 라는 멘트와 함께 미소를 던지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억지스러운 행동으론 그의 상태를 나아지게 할 수 없었습니다. 상담 후 버키는 동네 할아버지 요리와 술 한잔을 하게 되는데, 사실 요리는 버키가 윈터솔저였을 때 죽였던 남자의 아버지였습니다. 하루는 죄책감을 견디다 못해 요리의 집에 찾아가 상담사가 요청한 세 가지를 하려고 했는데, 마침 요리는 아들의 사진 앞에 향을 피워놓은 상황이었고, 버키는 차마 말하지 못하고 다시 등을 돌립니다. 한편 방패를 기증한 샘은 이후 가족들이 있는 루이지애나주로 향하는데, 이곳엔 두 명의 조카와 그의 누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거기에 샘도 블립으로 인해 5년간 사라지자 혼자서 윌슨 가족 어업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하지만 몇 년간 지속된 적자에 배도 정리하려 했고, 샘은 자신이 유명한 슈퍼히어로니 함께 은행을 가서 대출이라도 받아보자고 합니다. 다행히 은행원은 샘을 금방 알아보았고 기쁘게 사진도 찍었는데, 문제는 그의 누이도 지난 5년간 소득이 없었고 슈퍼히어로인 샘도 이렇다 할 소득이 없는 상황. 블립 이후 더욱 어려워진 경제 상황 앞에선 슈퍼히어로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이후 집에 돌아온 샘에게 긴급한 연락이 도착하는데, 인구 절반이 사라진 세상으로 돌아가길 원하는 범죄 조직 플래그 스매셔에 대한 최신 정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Oh my God, Sam. You better look at this.
Unrest in everyday Americans feel it.
TV에서 방영되는 더 긴급한 소식.
We also need a hero to defend this country. Your new Captain America.
샘이 박물관에 기증한 방패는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가 들게 되었습니다. 2화. 이야기는 환영식을 앞둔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 존 워커의 시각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그가 고등학생 시절 사용하던 미식축구 사물함. 지인 그리고 전우가 와서 그의 긴장을 풀어준 뒤 드디어 수트를 장착합니다. 공연장의 관중들은 모두 환호하고 이미 새로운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도 출시한 상황. 미국의 실제 토크쇼인 굿모닝 아메리카에서 인터뷰를 하게 된 그는 미국인 최초로 영예의 훈장을 3번이나 수상받았으며 대테러 임무, 인질 구조 임무, MIT에서 진행된 모든 신체 테스트에서 최상의 등급을 받았는데
Off the charts in every measurable category: speed, endurance, intelligence.
끝까지 자신을 겸허히 소개하고 스티브 로저스의 자리를 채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를 어이없게 보고 있는 버키. 한편 샘은 플래그 스매셔의 최근 위치를 확인하고 공군들과 이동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나타난 것이 버키. 그는 왜 스티브가 너에게 넘겨준 방패를 포기했느냐 따지기 시작하는데,
You think it didn't break my heart to see them march him out there and call him the new Captain America? This isn't what Steve wanted. Oh, my God. So what do you want me to do? Call America and tell him I changed my mind? Huh?
샘은 버키의 오지랖을 뒤로하고 빨리 독일 뮌헨으로 향해야 한다고 합니다. 버키도 일단 그를 따라가는데 팔콘 윙에 있는 샘은 편하게 뛰어내렸지만 버키는 비브라늄 팔로 자신을 보호하고 냅다 몸을 던집니다.
I have all of that on camera, you know that.
이후 그들이 도착한 곳은 허름한 공장 부지. 물건을 싣는 사람들은 딱 보기에도 힘이 무지막지해 보였습니다. 첫 번째 트럭에는 인질이 붙잡혀 있는 것 같았는데 트럭이 출발하자마자 버키는 첫 번째 트럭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 안에 있는 것은 평범해 보이는 소녀. 그런데 갑자기 미소를 짓더니만 미리 준비하고 있던 플래그 스매셔 잔당들의 공격이 시작됐고 그들의 육체 능력은 슈퍼솔저 혈청을 맞은 버키도 당해내기 힘들 정도. 레드윙도 단번에 부서지고 도와주려 왔던 팔콘도 붙잡혔는데 이때 나타난 것이 존틴 아메리카. 심지어 존틴 아메리카에겐 사이드킥인 배틀스타도 있었는데 하지만 팔콘과 윈터솔져, 배틀스타에 이어 존틴 아메리카까지 그들을 놓칩니다. 버키는 그들이 슈퍼솔저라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렸고 이는 누군가 다시 슈퍼솔저 혈청을 세상에 풀고 있다는 뜻이기도 했습니다. 이때 존틴과 배틀스타가 두 사람을 트럭에 태우는데 그들의 한마디 한마디는 두 사람의 신경을 긁었습니다.
That's it. It'd be a whole lot easier if I had Cap's wingman on my side. So.
한편 플래그 스매셔들은 은신처에 도착한 상황이었습니다. 버키를 걷어찼던 소녀는 현상수배가 내려진 상황이었고 그녀는 이제 돌이킬 수 없음을 강조하며 세상의 절반이 없었던 세상이 그들에게 승리였다는 점, 그리고 전 세계의 구호 활동이 블립에서 돌아온 사람들 위주로 벌어지고 있다는 것에 불만을 표했습니다. 이때 버키와 샘은 앞으로 어떻게 할지 고민이었는데 방패를 훔치자니 도망자 신세가 되긴 싫었고 플래그 스매셔와 싸우기엔 병력이 없었습니다. 이때 버키는 함께 어딘가로 가자고 하는데 이곳은 볼티모어에 있는 허름한 집. 두 사람을 문전박대하려 하자 버키는
Tell him the guy from the bar in Goyang is here. He's gonna know what that means.
그제서야 둘을 들인 남자는 1951년 한국전쟁 때 버키와 싸웠던 슈퍼솔저였습니다. 심지어 51년도에 버키의 강철팔의 절반을 아작냈던 남자인데 버키는 그에게 함께 이 사건을 조사해보자고 했지만 그에게 인체 실험을 했던 모든 기관에 대한 분노는 엄청났습니다. 그의 집에서 쫓겨나듯 나오자 샘은 흑인 슈퍼솔저가 존재했는지 누구도 몰랐고 그가 받은 대우에 분노를 표하는데 갑자기 동네를 지나가던 경찰차가 그들에게 다가옵니다. 경찰들은 화를 내는 샘에게 신분증을 요청했고 갑자기 경찰 중 하나는 그가 팔콘이라는 것을 알아채고 머쓱하게 사과합니다.
하지만 곧이어 경찰차에 탑승한 것은 버키. 그는 정부와 약속했던 상담을 쬐기 때문에 붙잡혀갑니다. 샘이 경찰서에서 버키를 기다리고 있을 때 그를 구금해서 빼준 것은 존틴 아메리카였는데, 버키가 나오자마자 상담사는 샘과 함께 들어오라고 합니다. 이번 상담은 둘의 관계에 대한 것이었는데 둘이 계속해서 삐딱한 태도로 이야기하자 상담사는 서로 마주보고 가까이 앉으라고 합니다. 처음엔 눈싸움으로 시작했지만 이후 버키는 왜 방패를 포기한 것인지 진지하게 묻습니다.
That shield, that is everything he stood for. That is his legacy. He gave you that shield and you threw it away like it was nothing. So maybe he was wrong about you. And if he was wrong about you, then he was wrong about me.
Maybe this is something you or Steve will never understand. But can you accept that I did what I thought was right?
앙금만 남은 상담을 뒤로하고 두 사람이 경찰서를 나왔을 때 그곳에는 존틴 아메리카와 배틀스타가 있었습니다. 둘은 자꾸 넷이 같이 힘을 합쳐서 플래그 스매셔를 추적하자고 하는데 샘과 버키는 끝까지 거절하고 돌아섭니다. 이후 둘은 슈퍼솔저 혈청이 퍼져가는 현황을 이해하려면 히드라의 정보를 통달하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하는데
We're gonna go see Zemo.
그들은 독일에 수감되어 있는 지모를 만나러 갑니다. 여기까지가 팔콘과 윈터솔져 1, 2화의 줄거리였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2화에서 발견할 수 있었던 점들을 몇 가지 나열해보자면, 우선 한국분들 한정으로 흥미로울 만한 소식은 1951년 버키가 경기도 고양시에서 미국의 슈퍼솔저와 싸웠었다는 점인데, 윈터솔저가 한국전쟁에서 싸웠다는 게 신기하기는 한데 미국군이랑 싸웠다는 것은 히드라가 김일성을 지지했다는 뜻이기도 하고 버키가 북한군이랑 동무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이번 화에서 버키와 다툼을 하는 샘에게 경찰들이 다가와서 한쪽에만 신분증을 요청하는 등 인종차별 이슈를 대놓고 다룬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런 점을 인지하고 존틴 아메리카의 사이드킥으로 나온 배틀스타 르마 호킨스를 분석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본명도 활동명도 원작의 그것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데, 사실 배틀스타라는 캐릭터도 인종 관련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 캐릭터를 만든 작가 드웨인 맥더피는 그를 캡틴 아메리카의 사이드킥으로 붙여주기 위해서 버키의 이름과 신분을 그대로 물려받는 것으로 설정했었는데, 이후 그는 독자들의 항의 메일을 받고 나서야 미국 남북전쟁 전에 벅이라는 지칭이 흑인 노예들을 부를 때 사용하는 말이라는 것을 인지했고 무지함에 사과하는 해프닝이 있었던 캐릭터입니다. 이런 이슈가 되었던 흑인 캐릭터를 백인인 존틴 아메리카의 파트너로 붙여주고 그들과 대항하는 팔콘과 윈터솔저는 방패의 계승자로 흑인인 팔콘을 밀고 백인인 버키를 파트너로 붙였다는 데에서 마블의 새로운 지향점이 엿보이는 연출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야기의 초반에 존틴 아메리카의 인터뷰가 진행되던 ABC 채널의 굿모닝 아메리카는 실제로 마블 신작 영화가 공개될 때 배우들이 대거 출연해서 인터뷰를 진행하는 쇼로 방송사 ABC도 디즈니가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의 연출이 가능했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도 MCU야 라는 걸 말하듯 토니 스타크 언급,
Look, here's the I'm not Tony Stark.
브루스 배너 언급,
I'm not Dr. Banner. Okay, I don't have
블랙팬서가 버키를 부를 때 사용하던 용어인 화이트 울프도 언급되었습니다.
Time in Wakanda and you come out White Panther.
It's actually White Wolf.
This one may be tired of war, but the White Wolf has rested long enough.
또 주목해볼 만한 것은 버키와 샘이 닥터 스트레인지의 존재를 알고 있을지언정 마법사 개념은 계속 부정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I read the Bible in 1987 when it first came out. So you see my point? No, I don't. There are no wizards.
Doctor Strange
Is a sorcerer.
이는 팔콘과 윈터솔저가 완다비전으로부터 약 5개월 뒤의 사건임에도 그들과 존틴 아메리카 그리고 배틀스타도 완다의 사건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며
We know what we're up against now, huh? And we're pretty sure it's one of the big three, so.
There's no such thing as wizards.
All right, then it's aliens or androids.
완다와 웨스튜브 사건이 일반 대중을 비롯한 정부 기관에서도 매우 극비리에 다뤄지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 외에 앞으로의 에피소드를 위해 기억해 두셔야 할 점들을 나열해보자면, 첫 번째, blip 이후 돌아온 사람들을 여러 방면으로 지원하는 GRC라는 집단이 지난 5년을 힘들게 생존해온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아 역차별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 두 번째, 슈퍼솔저 혈청이 은밀히 소수의 사람들에게 유출되고 있다는 것. 세 번째, 하나의 세상, 하나의 사람이라는 슬로건을 갖고 있는 플래그 스매셔인데 그들의 리더처럼 행동하는 소녀 칼리는 현재 누군가를 배신했고 죽임당할 위기라는 것. 네 번째, 존틴 아메리카가 처음에는 애가 참 겸손해서 그렇게 나쁘게 보이지는 않았는데 이야기의 후반부로 갈수록 버키와 샘의 상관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것을 보니 슬슬 재수가 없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Why does Sam aggravate you?
오늘의 팔콘과 윈터솔져 1, 2화의 줄거리 그리고 부가정보 정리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재밌거나 유익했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삐맨이었습니다.
Just blink, sweet Jesus. I mean, how old are you?